해외 펀딩으로 이미 검증된 키보드 로프리 플로우 투가 한국에 옵니다. 로프리 하면 로우 프로파일 키보드로 유명한데 펀딩 이력이 진짜 화려합니다. 이번에 로프리 투는 더 좋은 디테일로 돌아왔습니다. 로프리 플로우가 애플이 만든 키보드 같다고 이야기가 많은데요. 보시면 애플 디자인 특유의 그 매트한 그 촉감이라든지 그 모서리를 둥글게 다듬은 느낌이 비슷해요. 알루미늄을 틀에 넣고 찍은 게 아니라 금속을 정밀하게 깎아 만들어서 플라스틱 키보드에서 보이던 이음새가 거의 느껴지지가 않아요. 한 덩어리로 만들어진 것처럼 전체가 매끈하게 이어집니다. 표면에는 아노다이징 마감 처리를 해가지고 스크래치, 지문에도 강합니다. 촉감이 궁금하시면 맥북 프로를 만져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징 하나 더! 오른쪽 베젤이 넓습니다. 보통 배터리는 키보드 하단에 두는데요. 이 모델은 오른쪽에 배치를 해서 더 얇은 프로파일로 슬림한 키보드가 가능해졌습니다. 베젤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나뉘는 것 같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금속 바디가 더 많이 드러나고 비대칭에서 오는 그 유니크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른쪽 측면에는 터치 바가 있어서 볼륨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 가볍고 얇습니다. 알루미늄인데도 전 모델이 일 킬로그램 미만이에요. 프로파일인데 키감이 진짜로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펀딩할 때가 제일 저렴합니다. 잊지 마세요. 구월 오일입니다.